Down. 자, checking 해놓고 돌면서 일찍 딱 붙여줘야 돼요. 조금만 더 일찍 붙어야 돼요. Checking down 하면서 붙고. 그렇지. 다시 checking down 하면서 빨리 붙어요. Up. 자, 빨라지면 안 되고 checking down 하면서 붙죠. 다시 checking 해놓고 down 하면서 같이 돌아야 돼. 그렇지. Up, checking, down. 그렇지. 그거예요. Up, checking, down. Up, checking, down. Up, 다시 checking, down 하면서 같이 붙어. 그렇지. Up. 자, 뒤에 조금만 더 확실하게 붙여줘야 돼요. 앞뒤랑 나란히 똑같이. 스키 앞에 간격이랑 뒤에 간격이랑 똑같이 되게. 그렇지. 다시 출발. Checking, down. Up. 자, 확실하게 붙여줘야 돼요. 뒤에. Down. Up. Checking, down. 더 가까이 가져와서 모아요. Checking, down.
특히나 본인의 기준도 없습니다. 노수지 각 슬로프마다 난이도를 알 수 있는 표지판이 있사오니 자신과 타인의 안전을 위해 본인의 난이도에 맞는 슬로프 이용을 부탁드립니다. 아울러 저희 하이원 스키장에서는 스키 대여소에서 스키 매트 무료로 대여해드리고 있사오니 본인의 안전을 위해 스키 매트 꼭.
자, A자 안 만들어지게 돌 때 확실히 down하면서 붙여줘요. 그렇지. Up. 다시 checking 천천히 down 꾹. 그렇지. 지금 방금 굉장히 좋았어요. 다시 down. 뒷발 좀 더 모이게.